8월 7일 에이치엘비 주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현 글로벌 장세와 한국의 양시장 또한 지수 조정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지수를 현 시간으로 보면 마이너스 570포인트의 하락, 상해 지수 역시 마이너스 49포인트 하락, 일본 니케이 마이너스 144, 한국의 코스피 코스닥 역시 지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관찰해 보게 되면 서울바이오 또는 SM생명과학 이런 종목들 역시 첨생법 관련하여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첨생법은 첨단재생바이오 약법입니다. 이번 8월 28일 시행을 앞두고 있죠. 이런 관련 바이오 제약에 힘입어 첨생법 시행에 따라 이런 관련 종목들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고요. 현재 에이치엘비는 전저점의 81,000원대에서 바닥으로 하고 86,000원 고점의 박스권에 지루한 기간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10만원 이상의 매수자분들 또는 지난해에 15만원대 이상의 매수자분들은 고통스러운 시간이 현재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레바의 자회사에 큰 문제가 있지 않고 현재 9월 30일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기간 동안은 본업에 충실하시고 저점의 소량 매수, 고점 86,000원 또는 9만 초반대에서 일부 익절하면서 기다림을 극복하시는 방안을 제시해 봅니다. 현재 이 시간에 추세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현재 추세가 프로그램의 2,000주 정도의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고요. 수급 상황 역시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개인들 간의 매수 매도만 이어지는 상황이고요. 현재 잠정적이긴 하지만 외국인이 4,000주의 매도 상황이고 현재 에이치엘비 거래량은 대단히 빈약한 33만 5천 주에 이르고 현재 마이너스 2.48% 하락, 가장 큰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SK바이오팜 마이너스 1,000원, 셀트리온 마이너스 3,000원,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다소 마이너스 1.8% 76만 4,000원, 3,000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엘비의 저점을 자세히 기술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에이치엘비의 자회사 또는 에이치엘비 이 회사의 큰 기업적인 문제는 현재 나타나지 않습니다. 약간의 delay로 인한 신뢰도 문제는 있지만 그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작은 분봉으로 넓게 기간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3월 이후에 가장 저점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3월에 73,600원에 요 자리에 저점이 형성을 했고요. 지난 7월 초에 역시 81,000원까지의 저점 형성. 그리고 지난번에 연기로 인해서 역시 81,000원, 현재 82,700원, 즉 82,000원대에서는 추매짜리 소량 매수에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 견지입니다. 저 역시 여기서는 일부 매수하고 또는 9만원 근처나 위에 정도에서 조금 소량 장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소량 매도 매수를 이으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며 9월 말 연말까지를 기다림으로 그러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유튜버인지라 다른 종목 잠시 언급해 보겠습니다. 국일제지 역시 5,600원에서 수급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상황에 거의 약보합세에 이르고 있고요. 프로텍 역시 29,000원에서 지지를 잘 받는 모습. RF텍은 가격 조정이 조금 나왔습니다. 9,700원 이하 정도. 이것은 실적 이후 하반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 되지 않습니다. 10,000원 이하에서는 저점마다 소량씩 잡아가는 것이 충분해 보이고요. 메드팩토 역시 오늘 임상 실시를 단행했다. 승인이 났죠. 그래서 9만원까지 올렸다가 현재 84,000원, 85,000원 이하에서는 저점 하방 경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라파스 역시나 현재 25,000원 아래 하방 경직이 나오면 개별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할 것이고요.
SK바이오팜은 현재 실적을 가장 큰 문제로 기다리고 있지만 현재 거래량으로 봐선 대단히 빈약합니다. 현 시간으로 15만 8천 주. 따라서 이 종목의 차후의 성장성을 보고 저점 지속 추매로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이 가장 걱정스러운데요. 기간도 올해도 됐고 연기는 진행이 되고 다시 9월 말을 기다리는 상황인데 다시 잘 마무리 지을지 또다시 연기될지 실망한 주주분들께서는 많은 고통의 시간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 분명히 좋은 결과가 도출되리라. 그리고 좋은 결과로 흐름으로 이어지리라 저는 굳게 믿습니다. 두 달간의 여정 잘 견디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